화요일 미라클 큐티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학기 중에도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 혹은 저녁에 잠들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날마다 깨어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늘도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위로와 소망과 새 힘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레미야 오십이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잠깐 화면을 정지하고 성경을 찾아 본문을 천천히 다 읽어보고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바벨론의 왕의 하맛 땅 립나에서 다 쳐 죽였더라. 이와 같이 유다가 사로잡혀 본국에서 떠났더라. 아멘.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챌린지, 도전 한번 살펴볼까요? 결국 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합니다. 먼저 지도자들이 죽임을 당하죠. 자그마치 육십 명이나 되는 유다의 높은 지도자들이 다 바벨론 왕에 의해서 학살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바벨론 땅으로 세 번에 걸쳐서 약 사천육백여 명이 잡혀가게 되죠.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이 말씀을 따라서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봅시다. 음, 혹시 여러분들은 심판을 두려워하는 리더가 되고 싶지 않습니까? 우리는 어떤 삶의 자리에서도 크고 작은 삶의 리더로 살아가는데, 만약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리더라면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가장 먼저 그들을 치실 것입니다. 유다 백성들 중에서 리더들이 가장 먼저 죽임을 당하고 심판을 당했던 것을 기억하며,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면, 하나님을 정말 두려워하는 리더라면 이런 심판을 우리가 미연에 방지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혹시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이 심판이 너무 무섭다고, 두렵다고, 끔찍하다고 우리 삶에도 혹시 내 삶에 어려움이 닥쳤을 때 무작정 하나님을 원망하진 않습니까? 하나님 저 사랑하신다면서요. 하나님 살아계신다면서요. 왜 어찌 나에게, 하나님의 백성인 나에게 이렇게 어려움을 주십니까? 라고 말이죠. 근데 곰곰이 생각해보면 우리 삶에 찾아온 많은 어려움들은 그 근원적인 이유가 우리의 죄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 어려울 때에도 우리가 결코 소망을 잃어서는 안 되죠. 오늘 본문이 비록 끔찍한 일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유다의 지도자들이 죽임을 당하고 세 번이나 걸쳐서 수많은 유다인들이 포로로 잡혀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약속하신 칠십 년, 이 칠십 년의 포로 생활이 끝나면 바벨론은 멸망할 것이고 유다 백성들은 구원을 받을 것이다 라는 이 소망이 있었듯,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이 결국에는 이 교회를 통해 세상을 회복시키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할 것이다, 온전히 회복될 것이다 라는 이 약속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따라 체인지, 우리 삶에 어떤 변화가 필요하겠습니까?
우리는 삶에 항상 공의로우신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리더의 자리에 혹은 팔로워의 자리에 있는 우리가 항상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면 심판을 우리가 피할 수 있을 거라 저는 믿습니다. 또한 우리의 삶에 아무리 크고 어려운 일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우리가 칠십 년의 약속, 예레미야의 그 칠십 년의 약속을 기다리면서 버텼던 유다 민족들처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약속들, 말씀들을 우리가 붙잡고 이 힘든 시간들을 잘 이겨낼 수 있으리라 저는 믿습니다. 말씀을 따라 함께 기도하고 이 시간 정리하죠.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따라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청소년들 세상 그 어떤 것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님의 약속을 의지하며 살아가서 승리할 수 있는 오늘 하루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청소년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 우리 내일 큐티 모임 때 다시 만나요. 수고했습니다.